법을 지금 조장하고 있잖아요, 저 사람들이.
나라고! 나라고!
잠깐만.
와, 이 새끼야!
와, 이 개새끼야! 와, 이 씨발놈아!
싸우지 마시고.
왜?
와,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죽여! 죽여, 이 새끼야!
니가 널 죽여봐라, 이 씨발놈아.
죽여!
개나 이 같은 새끼야.
말주셔!
잠깐만요.
씨발 새끼.
뭐?
아니, 잠깐만. 개새끼야.
아니라, 신원만 확인하고 보내.
양아치 새끼야.
하고 있잖아요, 일부러.
와, 이 씨발놈아. 와, 이 씨발놈아. 아니, 잠깐만, 조용해. 신원만 확인하고 보내.
아, 어디 갔어요? 요즘
신원 확인해.
여기 빨갱이 나라야!
빨갱이 개새끼.
내가 빨갱이라고.
여기 빨갱이 나라야!
내가 빨갱이가. 야, 너 와봐. 내가 빨갱이야.
너는 씨발놈아 가지라.
이동의 사운드 없어!
어?
이동의 자유도 없어!
자유, 자유.
잠깐만.
너희들이 자유의 신 자격돼. 너가 이 자리가 어딘지라고 여기 와서 이래. 어?
국민이야, 네가?
조용해.
그만이야!
이장님 말씀하세요.
너 대한민국 국민이야!
이제 알았어!
조용해.
너다, 이 새끼야!
조용해 해봐.
정신 차려, 정신!
정신, 네가 정신 차려!
정신 차려요!
네가 정신 차려! 너 여기 어디라고 와?
나라가 망하는 시도 몰라!
잠깐만.
어디라고 와, 여기?
나라가 망해? 나라가 임마.
미친놈들!
야, 이 씨발놈아.
니 때문에 망했다 임마. 어?
잠깐만.
어디 와서
와.
나오세요! 와, 이동하는 거 막아!
야, 이 씨발놈아, 와 집회하는데?
막아!
왜 집회하는데?
이 새끼가 진짜!
먼저 막아! 무슨 자격 막아!
잠깐만.
경찰 뭐 하는 거야?
아니, 잠깐. 내가 이야기한다니까.
이런데 차를 빼! 차를 빼봐야 되는 게 차를.
잠깐만.
아, 이장님이 뭐고 필요 없어. 이 새끼가 언제 왔어, 이거?
아, 다 조용해. 아, 조용하라니까.
나와봐요, 좀 나라고!
조용해.
야! 이장님 얘기하세요.
차를 이동해야 되잖아, 차를!
자, 이장님 얘기하세요. 잠깐만.
조용해.
이것도 미친놈들 아니에요, 이거?
너 뭐라 했어?
개자식!
미쳤어, 쏘라, 임마, 이 새끼야!
미친놈이야.
네가 인간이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야!
너 지난번에 세월호 가족들한테 뭐라 그랬어?
조용해.
나 세월호!
세월호 가족한테 뭐라 그랬어, 임마.
정신 차려!
이 새끼. 두 분 다 하지 마세요. 두 분 다 그만하세요. 어?
정신 차려!
야, 자식 잃은 사람한테 네가 뭐라 그랬어?
정신 차려!
어?
내가 거기에 죽어서 일어나, 씨발놈아!
예, 신원부터 확인 좀.
신호부터 좀 확인 좀.
몰라요? 서북청년 정함철입니다.
나 몰라.
네?
주민등록증 내보란 말이야.
이거 당신이 내봐! 내가 왜 내봐요?
나 이 동네 이장이라고.
당신 이동공장으로.
뭐?
네? 왜 여기에 사람을 못 와?
나 이 동네 이장자로 이야기 좀 하자고.
대한민국 국민을 못 와? 당신 무슨 자격이죠?
뭐를? 잠깐만. 조용해봐.
이장님은 정신 차리세요. 네?
이 사람, 잠깐만.
왜 이자들에게 선동당합니까?
내 말 들어봐.
네?
이 동네는 4월 22일 이후로 법이 없는 동네라.
왜요? 왜요?
대한민국 정부에서 법 없이 만들었어.
왜 법 없습니까?
법 없지?
네?
법 없이 만들었지?
대한민국 국민 아니에요?
국민이지?
아니에요?
국민을 이 사람이
이장님이라 정신 차려야지. 왜 동네 어르신들을 왜 선동하게끔 내버려두고 있어요?
내 이야기 다 들어봐. 이 사람아, 당신은 누구 선동받고 왔노? 그러면 누구 손도 바꿨어 그럼?
지금 만지세요.
뭐한 짓이라?
네?
나는 우리 동네 지키려고 있어.
네? 이게 지키는 겁니까?
그 지키는 거지.
동네 지키자고 나라 망하게.
나라 그러면 사드 누구 받아갖다 나.
네? 나라가 망했는데.
그러면 되지.
가져와요.
가져가.
가져와요.
그러면 당신이 잠깐만 내 얘기 하나만 들어.
네?
당신 동네 사드 추진위원회 위원장을 해. 그러면 되지.
참 창피하고 부끄러운 줄 아세요.
그거 모하면서 와극하는 추진위원장을 해.
네? 부끄러운 줄 아세요. 부끄러운 줄. 네?
그러면은 사드 배치 추진위원장 당신 동네 하라고.
이장님 제정신입니까 지금? 네?
제정신이지. 당신이 제정신 아니야.
나 지금 강원도에서 왔는데, 네?
어?
이 나라 지키기 위해서 강원도 수많은 군부대가 있어요.
정신이. 나도 이 나라 평화를 위해서 해.
네? 근데 만짓거려요 지금 이게.
뭐 안짓거리 강원도 수익이 왔어.
만짓이에요.
어?
네? 왜 저 빨갱이 새끼들하고 어울립니까?
강원도 수익이 말았어. 누가 빨개이라.
네?
누가 빨개이라.
저놈들 제정신이에요 지금?
당신이 누가 빨개이라.
네? 저들 제정신이에요?
어? 빨개 하나도 없어. 빨개면 경찰들이 잡아가지.
이장님이면 바로 잡아야죠.
야, 이 사람아 부끄럽잖아. 미국의 개돼지 새끼야.
그런데 그러면 대한민국을 지키지.
당신이 개돼지요?
당신이 개돼지야 임마.
팔인 줄 알아!
잠깐만.
부끄럽잖아 임마.
창피한 줄 알아 당신은.
그런데 와, 어? 당신 태극기 단 거는 좋아. 대한민국에 와 성경을 왜 들고 왔는데?
왜요? 네?
성경을 왜 들고 왔는데?
우방국 혁명국입니다. 왜?
현맹국, 대한민국이, 어? 미국의 그러면 속박국이가.
속박국 같은 소리 말이야. 그럼 북한이 속박국 될래?
대장님.
네? 중국이 속박국 될래?
어?
네?
중국이 속박국 왜 돼?
당신들 하는 짓거리가 그러잖아 지금.
우리 자주권 찾아야 될 거 아이가, 대한민국이.
자주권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지금. 네?
같은 소리하고 이 새끼가 말하는 거 봐라, 이거.
이장 좀 하는 거 보세요 하는 거. 네?
말하는 거 봐라.
이장님이면 중심을 잡아 중심을.
말을, 어? 중심을 네가 중심 잡아.
이장이라는 사람이 왜 이거밖에 못해?
말을 하는데 이 시비를 자꾸 해.
쪽팔린 줄 알아요.
두 분 다,
어? 당신 같은 어떻게 동네 대표자요?
아니 두 분 다 흥분 좀 가라앉히십시다.
마.
지금 이래갖고는 해결 안 되니까 흥분 좀 가라앉혀
그러니까
아니,
주시고 이장님 흥분 가라앉혀 주시고
내 동네로서 내 가야 된다. 네?
대한민국 아니다, 여기는.
어디 백수 따위 짓을 해?
말씀 하지 마시고요. 그런 말씀 하지 마시고요.
대한민국이면은
하지 마십시오. 하지 마십시오. 하지 마십시오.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그만하세요. 그만하세요.
새끼가 이게 뭐야 이거? 아니 이게 뭐야 이거? 야, 했으면 사과를 해라 이 새끼야. 야, 나한테 옷에 시킨 거.
누가 빨갱이래? 어떻게 우리가 빨갱이야, 이 새끼야! 네가 빨갱이지!
엄마!
어?
사과를 해.
야, 이 개새끼야.
엄마라! 엄마라! 엄마라 빨리. 야, 네가 임마 옷을 버리게 했으면 사과를 해야지.
네가 빨갱이잖아! 경찰이 누구 보호하는 거야?
옷이 버렸다며 옷이.
지금 니네 뭐 누구 보호하니?
야, 네가 뿌려가지고 버렸는데 네 옷은 네가 책임지고,
어? 누구 보호하는 거야? 야, 니네 왜 보호하냐고, 니를!
말 놓지 마라 개새끼야.
네 옷은 네가 책임지고 내 옷은 책임져야 되지
니보다 나이 다 많다 이 쌍놈 새끼야. 아!
내 옷 책임지라. 손 놔요 빨리. 내 옷 책임질래 안 질래?
야, 이 씨발놈아, 조심조심해 이 개새끼야.
내 옷 책임질래 안 질래? 놔요.
먼저 대답해. 내가 책임질래 안 질래?
옷 벗어.
어?
씻어줄게. 옷 벗어.
아, 나 세탁을 해야 돼.
옷 벗어.
어? 사과를 해라.
옷 벗어. 옷 벗어.
손 놔요.
야, 경찰들 너희들 뭐하노?
이거 손 끊는다. 손 끊는다 이거 지금.
이런 정신 가지고 소성리 주민들 지키라. 어?
야, 우리가 종북 빨갱이면 니네 엄마 아버지들도 다 종북 빨갱이란 소리야. 얘가 하는 말은.
도경아.
어? 니네들 동생이나 조카가 죽은 적 있어 없어? 그런 애들을 시체팔이라고 할 적이 있어 없냐?
옷은 놔라 이 자식아 내가.
어?
야, 이 씨발놈아. 비겁한 새끼들이.
뭘 봐, 이 새끼야! 뭘 봐!
어? 집회 신고되어 있는데 집회했으니까 집회
개입하지 마라.
왜 아저씨가 막는데요? 아저씨 여기 성주 주민이에요. 하지 마요. 하지 마.
와, 너네 너 눈깔이 안 보여?
야! 찍을래?
어?
계속 찍을래? 너 계속 찍을래?
와. 왜? 어? 그래 봐라.
당신 그렇게 하루 종일 뻗대고 있어봐.
아, 조금 네가 쪽팔리지 내가 쪽팔리지.
어이.
수백 명 모아가지고. 아이, 괜찮아. 우리 쪽수 많으니까. 그래. 에? 그래. 나 혼자인데. 어, 니 혼자가 다섯 명
야, 사람 머리 보고 씨발 쪽수가 먹어, 야, 이 돌대가리 새끼야. 아이고, 이 씨발놈 참.
기다려. 나라 구하기 새끼야.
야, 경찰들 손 놔라. 경찰들 손 놔라. 경찰들 손 놔라. 어, 그래. 어, 이야기 해라. 너는 빨갱이라 개새끼야.
야, 그래, 우리가 2,000원 못 간다.
니 얼마나 씨가.